제 고향은 거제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릴 적에는 교회, 교회가 아니라 집에 갈 때 배를 타고 가곤 했었습니다. 근데 날씨가 좋지 않아서 바람이 좀 불 때면 사실 배가 엄청나게 출렁입니다. 그래서 배가 일 미터 정도 뜨는 것은 기본으로 여기고 마치 배가 공중부양하는 듯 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배 안에서 사람들이 검은 봉지를 꺼내서 뭘 합니까? 멀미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실 무엇보다 무섭습니다. 이러다가 정말 배가 두동강 나는 건 아닌가? 정말 배가 바다에 침몰하는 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많습니다. 실제로 한참 가다가 바다 한 중앙에서 폭풍우 때문에 다시 돌아와야 했던 적도 여러 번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이렇게 힘들게 막 공중부양해서 막 갔는데 또 다시 돌아와야 될 생각을 하면 끔찍하기도 했던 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간혹 그러한 배가 무서워서 뭐 사십 분, 오십 분이면 갈 거리를 한 세 시간 정도 더 걸리지만은 버스를 타고 이 거제도를 갔던 적이 참 많습니다. 근데 언제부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왜 배를 타는 것을 이렇게 무서워하지? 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정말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배를 운항하고 또 배를 만든 사람들이 얼마나 베테랑입니까? 나보다 훨씬 더 똑똑한 사람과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배를 운항하고 배를 만들었는데 이 배가 이 두동강 나고 침몰될까 걱정하기도 하고 정말로 이렇게 무리하게 가도 될까라고 괜히 걱정하는 거죠. 사실 그분들은 뭐 다 알고 계시고 진짜 완전 위험하면 다시 돌아오게 될 텐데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야, 그래 내가 너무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제 언제부턴가 이 배를 운전하시는 뭐 선장이나 또 배를 만드신 그분들을 이제 믿게 되면서 그다음부터는 배를 사실은 좀 평안하게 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배에서 잠도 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출렁이면 출렁이는 대로, 공중부양을 하면 공중부양하는 대로 제 몸을 맡기면서 자게 되면 어느새 그냥 눈 뜨면 도착했던 적이 많았던 걸 기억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은 제가 그런 비바람에 배를 타는 것보다 사실은 훨씬 더 위험천만한 상황에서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듯이 사실 다윗이 직면한 이 현실이 결코 녹록치만은 않았습니다. 그냥 왕이 된 게 아니라 수많은 전쟁과 위기의 상황과 목숨이 위태로웠던 상황을 여러 거치면서 사실 왕의 자리에 오게 된 겁니다. 그렇다 보니 정말로 악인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코앞에 몰려왔던 적도 많았고 군대가 다윗을 잡으려고 사방으로 에워쌌던 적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다윗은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다윗이 원수들과 대적들, 여러 번 생명의 위협 가운데서도 이렇게 태연하다라고 할 수 있었던 요인은 바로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경험했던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 절은 다윗이 경험했던 그 과거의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라고 말합니다. 과거에 다윗은 대적들로부터 자신을 구해주시고 원수들을 실족케 하시는 하나님을 만났던 거죠. 그래서 오늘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현재는 일 절이죠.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할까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니 나는 앞으로도 여전히 태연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정말로 구원이시고 빛이시며 생명의 능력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기에 대적들에게 둘러싸여도 죽음의 위험 앞에서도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을 믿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런 여러 경험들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확신을 갖고 믿게 되었던 거죠. 하나님이 지금 자신과 함께하고 계시니 두렵고 무서울 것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제 아예 이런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함께 살아가기를 소망했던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평생 소원을 한 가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자, 이 본문을 보면 다윗이 성전에서 하나님과 사는 것을 사모한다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이 표현보다 더한 다윗의 마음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새 번역으로 보면 좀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주님, 나에게 단 하나의 소원이 있습니다. 나는 오직 그 하나만 구하겠습니다. 그것은 한평생 주님의 집에 살면서 주님의 자비로우신 모습을 보는 것과 성전에서 주님과 의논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지금 어떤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습니까? 그냥 주님을 성전이라는 한 공간에 모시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는 그런 바람을 넘어서 매일 주님을 보고 매일 주님과 대화하고 매일 자비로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를 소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가장 우선적으로 한 일이 무엇입니까? 사무엘하 육 장에 보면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러니까 당시에는 하나님 바로 여기에 실존하에 계신다라고 믿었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모셔드리는 것을 가장 먼저 하지 않았습니까? 다윗은 어떻게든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고자 하는 것이 그의 마음이었던 겁니다. 자, 여기서 말하고 있는 여호와의 집이라는 것, 성전이라는 것은 어떤 공간적인 개념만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심적인 이 거리를 말하는 거예요. 자신을 지키시는 하나님, 전쟁을 이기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가까이 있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다윗은 그냥 하나님 그 자체와 더 가까이 친밀하게 되기를 원했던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 가까이 하기를 즐기는 다윗이었기에 다윗이 고백한 여러 찬양들을 보면 정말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만큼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고 만났기 때문에 놀라운 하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 가까이 하기를 즐기는 다윗이었기에 어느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친밀하게 하나님 곁에 있었던 겁니다. 그만큼 다윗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하나님과 친밀한 삶이 귀하고 귀하다라는 것을 일찍이 깨달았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감사한 것은 이 다윗의 마음보다 혹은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하는 그 마음보다 하나님이 우리와 더 가까이 하고 싶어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에게 우리 인생의 어떤 최대의 초대장을 계속 보내셨습니다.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도 계속해서 그 초대장을 보내셨죠. 그 대표적인 게 이사야 오십오 장에 있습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생각보다 더 깊고 높으신 하나님이 확실한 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신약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똑같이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야고보서 사 장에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가까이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실 이런 하나님의 초대가 얼마나 엄청난 축복의 말씀입니까?
우리의 생각보다 뛰어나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더 귀한 길로 인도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아닙니까? 무엇보다 하늘과 땅과 우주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시고 다스리시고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싶어 하신다는 겁니다. 그것도 아주 가까이, 아주 친하게 지내고 싶어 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감사하고 귀한 복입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처음에 하나님 당신을 나타내실 때도 내가 바로 이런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게 이 십계명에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보면 너희는 다른 신에게 절을 하여서는 안 된다. 나 주는 질투라는 이름을 가진 질투하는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질투라고 하면 약간 부정적인 어떤 이미지가 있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엔엘티 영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번역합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인간과 관계를 가지고 싶은 불타는 열의를 가지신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냥 일 없이 우리와 가까이 하자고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삼 절에 보면 자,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의 영혼의 살 길이고 다윗에게 허락하신 확실한 은혜를 누리게 되는 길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까이 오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제 그 초대장을 넘어서 너무나 확실한 초대장을 우리에게 보내지 않으셨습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라는 초대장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예수님께로 갈 수가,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게 되면 이제부터 신앙의 시작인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다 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제 정말로 참된 신앙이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해야 할 이 과업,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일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설교 제목의 full name은 더 가까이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남은 과업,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라는 설교 제목입니다. 정말 우리의 남은 인생을 이 과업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왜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있는 죄의 벽을, 벽을 허무셨습니까? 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막힌 담을 허셨습니까?
그 담을 넘어오라는 겁니다. 무너진 돌담을 넘어 하나님께로 나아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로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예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께 가게 되었으니 거기에 멈추지 말고 이제 더 가까이 하나님께로 나아오라는 겁니다. 지금보다 더 가까이. 하나님은 이렇게 이미 우리에게 초대장을 보내셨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반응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있어서는 우리에게 다 달려있다라고 해도 이 과언이 아닌 거예요. 이제 내가 하나님께 갈 차례인 겁니다. 이제 정말 우리에게 남은 과업 중 하나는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더 가까이 갈 것인가, 이것이 우리에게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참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하나님께 관심을 두지 않으면 하나님도 이제 더 이상 다가오진 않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과의 친밀함을 강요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관계라는 것은 어느 한쪽이 막 강요한다라고 해서 그 관계가 형성되어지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초대장을 먼저 보내시고 지금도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가까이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한 걸음 달려가면 하나님은 달려오십니다. 우리가 한 걸음 나가면 하나님은 수백 걸음, 수천 걸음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마음문만 열면 하나님이 그냥 들어와서 너희와 함께 동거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우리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순간 이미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사실 그게 다가 아니에요. 이제 시작인 겁니다. 마음에 있다고 해서 가까워지는 게 아닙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 더 가까이 우리의 걸음을 옮겨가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께 다른 목적을 가지고 가까이 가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야말로 그저 우리와 함께 가까이 지내면서 삶을 나누고 친히 인도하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으면서 누릴 수 있는 풍성한 삶, 즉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기 원하시는데 사람들은 그런 어떤 영적인 풍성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물질적인 축복이나 삶의 형통이나 부유함이나 성공에 더 관심을 가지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은 관심이 없다는 게 우리의 문제인 거죠. 이것은 바로 성도들에게 비극을 초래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출애굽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들을 바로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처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서 먼저 그들이 섬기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데, 이 말씀을 이 새번역과 영어 성경에 보면 예배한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표현은 예배하게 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번역을 보면 하나님이 대답하셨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네가 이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다음에 너희가 이 산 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때 그것이 바로 내가 너를 보냈다는 징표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기 전에 무엇을 원하십니까? 예배를 원합니다. 예배를 원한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만나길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을 계시해주고 드러내시길 원하십니다. 내가 누구인지 너희들을 알게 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그 가나안 땅에 있는 것들로 인해서 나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려하셨던 건 뭐냐면 곧바로 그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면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젖과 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버리게 될까 하나님이 걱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하나님을 예배를 함을 통하여서 만나게 하고 친밀함을 먼저 가지길 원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먹고 마시는 것이 먼저였습니다. 하나님보다는 무엇을 먹을지, 얼마나 편하게 즐겁게 살지가 그들의 관심이었던 겁니다. 그렇게 그들 마음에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하니 하나님이 늘 밀렸던 거죠. 결국 그들의 종말은 바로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더 이상 이 세대들과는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신 것이 하나님의 판단이었고 결국 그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에 다른 것들을 채우고 싶어하고, 아니 이미 다른 것으로만 채우며 그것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다시 설 자리가 없을 뿐더러 마지막은 이스라엘과 뭐 다를 수 있겠습니까?
잠언 이십칠 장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배가 부르면 아무리 좋은 것을 갖다 줘도 맛있게 먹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주린 자는 쓴 것을 갖다 줘도 먹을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아주 달게 먹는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이미 세상의 것으로 배부르거나 세상의 것으로 배를 불리려고 마음을 먹고 있으면 하나님에 대한 열망도 하나님에 대한 감사도 사모함도 사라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설 자리가 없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한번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요즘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갈망합니까? 하나님의 일을 기쁨으로 감사로 하고 있습니까? 어떤 열정을 갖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정말 어디 끌려가는 소처럼 아무 생각 없이 나오거나 억지로 고삐를 당겨야만 나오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아니면 정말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교회를 섬기겠다고 성령의 은사, 하나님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는 그 은사를 구하며 기도하고 있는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 간절하게 혹은 열정적으로 그 성령의 은사를 구하는 사람이 우리 가운데는 얼마나 될까요? 온통 관심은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받으러 나오는 것. 제가 좀 전에 읽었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섬길 것이다 라고 했던 것은 예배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배라는 것은 사실 하나님을 섬기는 게 우선인 거예요. 내가 받는 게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께 나를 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그것이 사실은 첫 번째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우리는 예배 때 내가 섬김 받으려 나옵니다. 그래서 뭐라도 안 주면 섭섭하고 예배 같지도 않습니다. 예배는 내가 받는 게 우선이 아니라 내가 드리고 감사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나를 드리지 못하니 하나님의 마음도 하나님의 열정도 하나님을 향한 열망도 설 자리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의 신앙은 사실은 날로 날로 미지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더 문제는 뭐 주변이 다 미지근하니 같이 죽어가는 것도 깨닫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교회를 향한 이 경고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계시록 삼 장에 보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라고 합니다.
이게 마지막 때가 되면 교회와 성도들의 열정이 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은 여전히 이 부유한 자다라고 착각하며 산다라는 겁니다. 마치 우리를 향한 말씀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열정도 열심도 없으면서 나는 잘하고 잘 믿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세상에 대해서는 부유한 자가 되어서 배가 부르지만은 하나님에 대해서는 가난하면서도 하나님 앞에서는 벌거벗은 채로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끄러운지도 모르고 우리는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시편 팔십육 편에 보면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여러분, 다윗이 정말 가난해서 이렇게 기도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유산을 물려줄 때 금 십만 달란트, 은 백만 달란트, 어마어마한 풍요를, 물질을 그 아들에게 물려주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그 친밀함에 목말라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부유함에도 나는 가난합니다라고 했던 것은 그만큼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마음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사 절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주님, 나에게 단 하나의 소원이 있습니다. 나는 오직 그 하나만 구하겠습니다. 그것은 한평생 주님의 집에 살면서 주님의 자비로우신 모습을 보는 것과 성전에서 주님과 의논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과 날마다 대화하며 살아가겠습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내 마음에 두고 있으니 하나님께 물으며 대화하며 의논하며 살겠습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대화가 어렵습니까? 사실 스스로에게 질문 하나만 던져보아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 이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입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입니까? 라고 하나만 물어보면 하나님이 영 점 일 초 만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거예요. 그래, 내가 이 일을 좋아한다. 아니야, 이 일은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니야 라고 우리의 마음 심중에 하나님이 말씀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가려고 하면 사실은 세상을 향한 욕심을 좀 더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무시한 채 세상을 향한 욕심과 욕망대로만 쫓아가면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야고보서 사 장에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하실 때 그 전후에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면 두 마음을 품지 말고 세상의 것을 멀리하며 하나님께 우선의 마음을 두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우리가 주기적으로 먹으면 말씀이 더 많이 읽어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더 많이 먹다 보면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밀하게 간섭하시는 삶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기를 원하신다면 말씀을 더 가까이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에는 지름길이 없습니다. 속성이 없습니다. 그렇게 한 걸음씩 하나님께 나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천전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되고 자녀된 우리에게 이제 남아있는 가장 큰 과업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겁니다. 사실 남은 평생 이것 하나만 이룬다면 다른 것은 다 필요하지 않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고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사실 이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을 통해서 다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서 남아있는 가장 큰 과업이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것임을 믿으시고 오늘부터 우리가 하나님을 좀 더 생각하고 좀 세상의 것을 멀리하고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정말 다윗에게 베푸신 확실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